설경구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예, 저희 영화는 그 선택이라는 표현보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, 또 함께 손잡아 주는 게 필요한 영화 같기도 하고요. 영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따뜻한 위로와 또 서로 위안받는 그런 영화입니다. 따뜻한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좋겠고, 영화 좀 있으면 5주기입니다. 세월호. 예, 마음껏 오늘 이 자리에서 우시고 또 위안받고 위로해 주시고 따뜻하게 돌아가실 거라고 믿습니다. 그리고 주변에 그 SNS 글이나 말로 주변 분들한테 적극적으로 추천 좀 해주십시오. 많이 함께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오늘 이 시간 이후에도 좋은 시간 되시고요. 내일도 좋은 주말 되시고 오늘 너무 감사합니다.